블랙핑크 제니가 자신의 친아버지라고 거짓 주장하고 이를 바탕으로 책을 출간한 남성을 상대로 한 법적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한국 법원은 해당 주장이 완전히 허위라고 판결하고 관련 출판물을 모두 폐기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월간 한국 잡지 우먼센스가 단독 입수한 법원 문서에 따르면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은 오월 구일 한국 시간 기준 A씨가 제니의 아버지라고 주장한 것은 근거가 없다고 판결했다. 법원은 피고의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는 피고 본인의 진술 외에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원고의 공식 가족관계등록부에는 다른 남성이 그녀의 아버지로 명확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피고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고 결론 짓는 것이 타당합니다. 논란은 A가 제니의 이름과 로고를 표지에 실은 에이아이가 만든 소설을 출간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A는 서문에서 제니가 자신의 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책은 곧 팬들 사이에 유포되었고, 제니가 부유하거나 영향력 있는 가문 출신이라는 온라인 소문이 돌았지만 이는 전혀 근거 없는 소문이었습니다. 아버지에 대해 공개적으로 언급한 적이 없었던 제니는 법적 대응으로 대응했습니다. 이천이십사년 구월 육일 소속사 오에이 엔터테인먼트는 A씨를 상대로 법적 조치를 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이십사일 한국 시간 오에이 엔터테인먼트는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에 A씨와 자신의 출판사 B사를 피고로 하는 출판물 배포 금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습니다. 국내 유수의 로펌인 율촌이 이 사건에서 제니를 대리했습니다. 법원은 판결문에서 제니의 손을 들어주며 A의 행동이 허위 정보 유포와 명예훼손으로 이어졌다고 판단했습니다. 법원은 기존 책의 모든 사본을 폐기하고 A가 카카오톡과 같은 소셜미디어 플랫폼이나 인터뷰에서 제니를 언급하는 것을 금지하도록 명령했습니다. 법원은 제니의 인격권 침해를 인정했지만 이 사건은 재산권 침해와 관련이 없었기 때문에 벌금을 부과하거나 가처분을 허가하지 않았습니다. 피고인들은 모든 소송 비용을 부담하도록 명령받았습니다. 이 판결은 공인을 사칭하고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는 행위에 대한 법적 결과를 강조합니다. 특히 에이아이가 생성한 콘텐츠가 허구와 사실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 수 있는 디지털 시대에 더욱 그렇습니다.